경마는 무쵸와 12월 29일 금요일 부산 경마 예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부산 1경주 6번 체그퀸, 9번 드물어, 10번 판타스틱 휴머, 7번 해운대 선샤인, 복병 2번 뱅뱅뱅. 다음 부산 2경주 10번 드래곤 펀치, 4번 논스톱 듀티, 9번 리버스톤, 11번 캡틴 에브리싱, 복병 3번 레이저 그립. 다음 부산 3경주국 6등급 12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혼전 경주로 중배당 확률 높은 경주입니다. 5번 스카이로드, 6번 세네이트, 7번 샤이닝 모닝, 3번 그린치프, 복병 1번 레이드 히트. 다음 부산 4경주 3번 신천퍼스트, 10번 세비지걸, 2번 로드투톱, 4번 윈드매직, 복병 5번 서부캡틴. 다음 부산 5경주 국 5등급 1300m 경주입니다. 중고배당 나올 혼전 경주로 편성되어 있으며 참고사항으로 2번, 5번, 9번 승급한 마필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1번 BK제나, 10번 스트라이크존, 8번 퀸앤드 서브, 3번 전설의 순간, 복병 7번 스타티세. 다음 부산 6경주 국 5등급 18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중고배당 나올 경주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11번 초이스로드, 9번 테이야, 1번 대호나라, 4번 영광의 함성, 복병 3번 토프랜드. 다음 부산 7경주 2번 포더굿타임, 8번 위드선, 4번 판타스틱 필드, 5번 행복한 함성, 복병 11번 라이즈더스론. 다음 부산 8경주 국 4등급 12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혼전 경주로 중배당 이상 나올 경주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8번 정문 스펙터, 4번 골드로즈, 10번 캡틴 코만도, 11번 한평맨, 복병 2번 나이스데이. 마지막 부산 9경주 8번 판타스틱데이, 7번 그래핀 레벌드, 6번 운주오션, 1번 초이스런, 복병 9번 BK뉴문. 이상으로 12월 22일 금요일 부산 경마 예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